자, 제가 지금 하려고 하는 것은 바로 다름이 아닌 좀 많이 쉽다고 알려진 윈드밀 삼 단 SS급 공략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걸로 마지막으로 이제 전투탭 관련해서 모든 이제 그런 승단들은 다 끝나는 거죠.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우선 시작하기에 앞서서 이제 뭘 들고 하든 뭐 상관없지만 편한 걸 이렇게 들고 하시면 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맥댐을 한번 보고 맥댐이 메이스가 높죠. 메이스를 끼고 하겠습니다. 그러면 그다음에 전투탭은 이제 편한 대로 설정을 해주시고요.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고 windmill 위주로 쓸 겁니다. windmill 위주로 쓸 거고 편한 대로 이렇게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. 설정하고 나서 시작을 하면 되겠죠. <clears throat> 시작을 하고 가서 그냥 windmill만 도세요. 네, windmill만 도시면은 됩니다. 디펜스로 한번 맞고요. 디펜스 했는데 옆에서 맞았지만 상관없어요. windmill만 하면 되기 때문에 windmill 한 번 더 가까이 오면 다시 windmill, 다시 windmill, 카운터 맞았지만 다운 어택 한번 해주고 디펜스지만 windmill로 죽는 피죠. windmill하고 다시 windmill, 계속해서 windmill만 쓰시면은 깔끔하게 깰 수 있습니다. 가까이 오면 windmill 한번 돌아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windmill 돌면 되겠죠. 피가 별로 없으니까 애들이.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에 피가 많으니까 스매시 한번 더 때리고 그 다음에 windmill. 아이고, 맞아도 괜찮아요. 그렇게 큰 의미는 없습니다. 그리고 windmill 돈 다음에 이제 후딜이 없어졌기 때문에 windmill 돌시고 바로 캔슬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windmill 돌아주고요. 한 대 더 때리고 windmill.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요. 괜찮습니다. 맞아도 괜찮아요. windmill 돌고 카운터. 그 다음에 다운 어택을 해야 되는데 아쉽게도 못했죠. 평타 windmill 돌아주고 디펜스 켰다가 다시 끄고 다시 windmill. 그러면 두 마리가 다시 죽겠죠. 여기서 windmill 돌면 잡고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다시 애들 뭉쳐있는 데 가가지고 다시 windmill. 그 다음에 간식을 했으니까 이렇게 windmill 다시 돌아주고요. 다시 windmill. 그 다음에 스태미나 좀 모자랄 수 있으니까 스텝 포션은 좀 먹어두시는 게 좋습니다.
다시 windmill. Stat potion 먹어주고요. 물론 stat potion이 안 뜰 수도 있어요. 운이 없게도. 그거는 좀 주의하셔야 됩니다. 뭐 그럴 수도 있긴 합니다. 근데 이게 그렇게 어려운 미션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windmill만 돌아도 충분히 깰 수 있는 미션이죠. Windmill. 애들이 좀 퍼져 있는데 가가지고 뭉쳐있는 데서 windmill 한번 돌아주고 애들을 빠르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얘네가 좀 단단하기 때문에. 쟤는 이제 인식해가지고 오겠죠. 디펜스로 맞고요. 다시 벽 쪽으로 windmill 돌아주고요. 카운터. 평타를 안 쓰네요. 다시 windmill. 그리고 얘한테 다시 windmill. 한 번만 더 하면 죽겠죠. 한 마리 죽인 다음에 바로 쟤한테는 가가지고 windmill smash 한번 꼽겠습니다. cool time 되기 때문에 windmill smash, 그리고 디펜스 필요 없죠. Windmill 한번 돌고 다시 디펜스. 평타를 때릴 수 있기 때문에 마무리. 그 다음에 여기서는 애들 많이 뭉치는 데서 이렇게 windmill 한번 돌아주고요. 보통 파이터를 갖다 먼저 때려놔야 되는데 안 때려도 상관없습니다. 다시 windmill. Windmill만 계속 계속 도시면 돼요. 그리고 활을 당겨도 이렇게 움직이면은 제가 잘 못 맞춰요. 막아주고요. 막으면 되니까 어차피 괜찮습니다. Windmill. 다시 windmill. 얘는 좀 뚝배기를 좀 깨야겠네요. 다시 windmill. 다시 뭉친 데서 windmill. 다시 windmill. 디펜스. 다시 windmill. 이렇게 windmill만 반복하면은 깰 수 있습니다. 충분히. 디펜스. 피했죠. 행운이 높기 때문에 피할 수 있습니다. 천 stat이나 되기 때문에. 다시 windmill. 뭐 저렇게 카운터로 갔다가 windmill로 돌아도 돼요. 카운터 유도한 다음에. 자, 이렇게 windmill만 돌아도 충분히 깹니다. 이렇게 해서. 아이고, 죽여버렸네요. 괜찮아요. 다시 windmill 돌고 또 다시 windmill 돌고 계속해서 도시면 됩니다. 그리고 보너스 라운드 빨리 가서 깨는 방법도 있긴 한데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엄청 쉬운 미션이기 때문에 이렇게 windmill만 도셔도 충분히 깰 수가 있습니다. Windmill smash.
다시 windmill 마무리 스매시. 이렇게 해서 만 사천구백칠십 점으로 windmill만 돌아대도 저렇게 깰 수 있습니다. 뭉쳐있는 곳으로 이제 도시면 되고, 또 한 가지 팁을 더 드리자면 애들이 이제 이렇게 예를 들어서 여기하고 여기하고 여기 이렇게 있다 하면은 여기서 이제 돌아가지고 애들을 벽 쪽으로 밀어 놓은 다음에 구석에서 이제 한꺼번에 몰아가지고 잡는 게 제일 좋아요. 도는 거는. 그렇게 도시면은 좀 더 빠르게 점수를 쌓을 수 있습니다. 여기서 녹화 종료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